제가 이번에 단장을 맡게 된 김희령입니다. 잘 부탁하겠습니다.
고개를 들어요. 한숨을 거두자요. 아이들의 <laughs> 고개를 들어요. 한숨을 거두자요. 아이들의 웃음을 빼앗길 순 없잖아요.
차가 지나는 길 보이시나요? 네, 거기까지입니다. 네, 이것은 그 구조적으로 있었던 거.
고생을 하셨다는 거, 그래서 아직도 사람이 고생을 하는 거, 그 사람들도 이제 여기서 인용이 되어서
시가현 인세. 네, 그래서 이 할머님은 정말
운동의 주된 방향이었는데
たくさん来ていただいてるんですけども、まあそれで
トロっていう街も知ったし、어머니たちの演奏も
この部分なんですけども、亡くなったんですよ。
창가리요.
들어놓을 때. 네, 우리또래 첫날 죄송하셨습니다. 축배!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앞으로도 잘 좋은 일이 있기를 바라면서 위하여!
정말 술 너무 많이 마시고.
네, 반갑습니다. 네, 이 코리아타운 일대 이쿠노크하고 옆에 히가시나리쿠 포함해서 광대한 지역을 옛날에는 이카이노라고 했어요. 돼지를 사육하는 들판. 그래서 이카이노. 여기가 류키모리 신사. 여기가 여기 쪽에 신사가. 그러니까 그 중에서 류키모리 신사가 이렇게 백제하고 깊은 관계가 있다. 이런 걸 표시하고 있는 건 드물어요, 일본에서. 여기가 옛날에 백제강이라 했고 지금 히라노강이에요. 히라노강.
다녀보고 하면서 처럼 잘 알지는 못하고 저는
이제 우리는 이런 내용이
군밤이요 에헤라 사는 봄이로구나.
삶은 밤 밑에는 조각밥, 조각밥 밑에는 낙엽이로구나. 벌써 좋네, 아 좋네, 에헤라 삶은 밤이로구나.
저의 말은 서투르지만 그래도 그 같은 말을 통하는 그러한 그 조선말을 배워주고 네, <clears throat> 자기가 누구인지라는 그 오늘 강의에서 있는 정체성이라는 것을 심어준 게 우리 학교이기 때문에 그 나에게 있어서 우리 학교랑 그 바로 몽당연필 친구들 그렇고 그 여러 사람들 그렇게 이어주는 그런 이음다리가 아닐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학교는 아니지만 민족 학교를 다녔고 대학교를 한국에서 다니는데 대학교를 갔을 때 나 자신을 설명을 할 때
내 자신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조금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조금 이해를 해주는 친구들이 많이 없어서 어려울 때도 있었는데 여기서 아까 그 얘기를 하다가 여기서는 다 이해를 해준다, 그러니까 얘기를 해줘서 고맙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네, 계속 내가 일본 사회에서 살아남는 사람들 중에서는 뒤떨어진 사람이라서 생각해서 살아왔어요. 왜냐하면 일본 사회에서 살아간다면 일본 사람보다 잘해야 한다. 이렇게 나는 말을 많이 듣고 살아왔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교 시기는 누구보다도 잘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시험도 계속 1등 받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래도 내가 인생에서 처음 나를 받아들였다, 있는 나대로 받아들였다라고 생각한 곳이 몽당연필이었어요.
아이고.
<laughs> 내가 대학 4학년 때 교환학생을 갔는데 그때 서울에서 몽당연필을 만났어요. 그때는 지수 대표님이 하신 것처럼 내 말이 통할까? 나는 한국 사람이 얘기를 하는 처럼 얘기를 못하는데 나의 우리말이 통할까? 이게 너무 걱정이었는데 다 우리말이잖아 이렇게 해주시고, 내가 일본에서 우리 학교를 다녔지만 조선 땅에서도 우리 학교를 지원해 주시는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알게 된 것이 대학 4학년 시기였어요. 그래서 나는 사실 고등학교부터 일본 학교를 다녀가지고 이제 우리 학교랑 인연을 안 맺을 거라고 생각해서 나는 이렇게까지 잘해왔는데 우리 학교는 아무것도 안 해준다 이렇게 생각해서 나는 우리 학교랑 이제 거리를 가지고 살아가자고 생각했는데 조선 땅에 가가지고 우리 학교가 얼마나 귀중한 존재인지 알게 된 사람이에요.
저는 한국에서 교육을 쭉 받아오고 컸기 때문에 한국 교육에 잘 물들여져서 <laughs> 자랐는데 우리 학교 이야기를 듣고 직접 학생들을 우리 학교에서 보진 못했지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접하면서 저의 시야와 세계가 정말 확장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일본에서 많은 탄압을 받으면서 우리의 문화를 지켜온 분들을 보면서 제가 한 일이 아닌데도 정말 든든하고 내가 이분들과 같은 민족이라는 걸 안 이상 정말 어디 가서든 뭘 할 수 있겠다, 뭐든 할 수 있겠다라는 용기를 얻어서 정말 <laughs> 감사했고요.
저는 우리라는 단어를 처음 한국에 갔었을 때, 처음 우리말을 배웠을 때 진짜 되게 싫어했었어요. 왜냐면은 저는 일본에 있으면서도 우리가 아니고 일본 사람도 아니고, 그래도 한국에 가서도 우리도 아니고, 도대체 이 사람들이 왜 우리말, 우리나라라고 하는지. 근데 우리나라 우리 그 조선학교 사람들이 만나고 나서 그리고 <laughs> 몽당연필 사람들이랑 만나고 나서 처음으로 네가 하는 것도 우리말이다. 너도 우리 같은 민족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부터 나는 진짜 인생이라는 게 180 진짜 완전 바뀌게 되었고 진짜 저에게 <laughs> 이 우리 또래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진짜 소중한 존재입니다.
할 수 있는 것 같기도 해서 아직 이거라는
뜨거운 사랑. 원래 연탄을 피려면 불이 필요하잖아요.
朝鮮学校差別反対反対。
화자는 계속해서 존재하나 듣는 이가 부재한, 피해자가 존재하나 가해자의 자리가 공석인, 일본 정부가 만들고 유지하다 외면한 부정의 역사는 하루빨리 중단되어야 합니다. 조선학교에 대한 인정은 일본이 내보여야 할 역사적 책임의 한 모습이고.
고개를 들어요. 한숨을 거두자요. 아이들의 웃음을 빼앗길 순 없잖아요. 포기를 말자요. 단념도 하지 말고 천진만이 우리의 길 승리의 그날까지.
朝鮮学校差別反対。
말하고 있었는데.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서 소원은 통일,
연락하면서 계속 연락하자요.
먼저 끄는 사람이 친구야.
안녕.
고마워서요.
아, 소시 안녕 안녕. 또 뵙겠습니다.
형, 승진 접사?
저 괜찮아요.
야,
울지 마, 울지 마. 왜 울어, 왜 울어. 아, 뭐야. 나 누가 울면 어떡해.
언니
가지 마.
<laughs>